비쌌어요, 땅값이.
평당가를 봤을 때 좀 인정하기가 어려웠어요, 이 일대가. 굉장하게 물음표를 많이 했던 건물이긴 합니다, 사실은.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 부부입니다. 네.
솔직히 이제 십 년 넘게 이제 중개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건 좀 잘못 사신 것 같은데, 이건 너무 비싸게 사신 것 같은데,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
네.
그런 매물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 매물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건물은 제가 너무 잘 아는 물건입니다. 일단은 위치는 약수역에 위치하고 있고 대로 이면에 있고 이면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용도 지역이 준주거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이 이천십칠 년도 준공 당시에 용적률을 삼백사십구 퍼센트 받았습니다. 근데 땅이 작아요. 오십오 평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한 층당 면적이 뭐 한 이십사 평, 이십오 평 나오겠죠? 중요한 게 뭐였냐면 비쌌어요, 땅값이.
그러니까 저는 지금 소유주분, 아, 이게 지금 두 번 매각이 된 거거든요.
음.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삼억에 사신 분, 그때 제가 중개를 하고 있을 때 솔직히 저는 마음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오십삼억이면 건물가를 제외하고 구천오백이었어요, 평당. 건물가를 쳤을 땐 좀 떨어지지만 어쨌든 구천오백이라는 평당가를 봤을 때 그때 지금부터 육 년 전이거든요. 구천오백이라는 평당가는 좀 인정하기가 어려웠어요, 이 일대가.
이게 왜냐면 제가 직원 때가 이천십육 년, 칠 년 대로변에 사천에 팔린 게 기억이 나요.
음, 그렇죠.
네.
육천에 팔리고 사천에 팔릴 때 이 이면에 건물을 신축했긴 했으나 그래도 너무 비싸서 오십삼억인데 어, 너무 비싸지 않나?
음.
라고 했는데 팔렸어요. 그래서 아, 오십삼억 저 위치를 보고 사시는 분인가? 아니면 저기 어떤 목적으로 사셨을까? 라고 해서 굉장하게 물음표를 많이 했던 건물이긴 합니다, 사실은. 아, 쉽게 시세 차익을 많이 보기는 어려우시겠다.
음.
어려우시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 매물이 최근에 팔십칠억에 팔립니다.
그럼 얼마나 양도차익이죠?
삼십사억이요. 딱 육 년째 지금 올해 시세차익 삼십사억. 건물가 제외하고 대지 평당가가 일억 오천입니다. 대로변보다 더 비싸게 팔렸어요, 지금.
지금 다시 보니까 건물가를 넣었어도 지금도 비싸긴 하지만 전체 매매가를 보면은 그래도 이만한 물건이 없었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매매가가 백억 언더로 돼 있고 역과의 거리가 굉장히 가깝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로 이면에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제가 이 매물을 되게 오래전부터 봐-, 봤었는데 공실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공실은 진짜 잘 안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다른 대안들이 있었는데 왜 이걸 굳이 그 시기에 강남에도 투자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훨씬 더 많은 시세 차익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걸 선택하셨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음, 잘 파셨네요.
결국 위너였던 거죠. 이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아마 이걸 사신 분도 아마 이런 결과에 제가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위치에 최고가는 음. 계속 최고가를 갱신한다. 음. 라는 건물도 다 위치가 다르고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그 일대가 평당가가 얼마니까 무조건 이 금액 이하여야 돼, 아니면 이 금액이어야지 저렴한 거야는 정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위치가 좋고 건물 컨디션이 좋고 임차인이 공실이 안 생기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건물들은 분명히 시세에 맞지 않는 금액으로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보통 이제 건물을 매입하시려고 검토하시는 분들이 항상 뭘 보시냐면 단점들을 그렇게 찾아내세요.
그럼요.
이게 단점도 있어요.
그럼요.
이 건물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지 면적이 오십오 평이고 지금 건축물 대장상의 층단 면적이 이 층이 이십칠 평, 사 층이 삼십 평이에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러면 비상계단이 있겠죠? 그럼 그런 공용 공간이 다 빠지면 여기는 훨씬 더 적은 전용 면적이 되겠죠. 그러면은 임대 평당가 자체도 굉장히 낮게 되고, 그런데 이 건물은 지금 현재 굉장히 비싸게 받고 있어요, 임대료를.
근데 보면 또 비싸지도 않아요. 이백칠십만 원, 삼십 평 임대 면적이 이백칠십만 원이면 십만 원이 안 드는 거거든요. 지금 약 한 십만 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일대에 준주거 지역에 삼백 퍼센트 넘게 이제 지은 건물이 없다 보니까 위로 많이 올리지 않았습니까? 땅이 작으니까 위로 많이 올렸죠. 그래서 위에서 임대료를 많이 이제 받다 보니까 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고, 자, 이런 거죠. 가격 빼고 위치, 건물 컨디션, 수익률, 임차인의 현황, 그리고 뭐 도로의 그런 이십 미터, 육 미터 코너라든지 용도 지역의 어, 그리고 뭐 그 약수역이라는 역에 또 이제 좀 상승되는 이제 호재들, 그리고 강남의 접근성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최고였어요. 가격만 빼고.
음.
그러면은 누군가는 우리는 당연히 가격이 먼저지, 평당가가 싸야지 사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반대로 자, 가격 빼고 나머지가 거의 뭐 팔십 점 이상이다, 그럼 난 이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쩌면 더 지금 성공 사례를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내 우선순위가 어디에 가 있느냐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중개인인 저도 너무 이제 땅값만 아니라 전체적인 거를 좀 판단하는 그런 중개인이 돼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요 매물이 팔십칠억에 딱 팔리는 순간
아무래도 이제 이 건물 가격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보니까 팔십칠억의 이상권이면 되게 가벼운 금액이었다라고 또 판단되는 것 같아요.
음, 매가, 전체적인 매가의 볼륨이 조금 낮았기 때문에 어, 현금 투입 금액이 적어서 대출을 받으면 그래서 또 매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매매가 자체가. 네. 음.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 지금 나는 저 생각이야. 땅값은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오를 거니까 주요 지역은 오르게 되어 있고 나는 뭐 이런 안정적인데 그러면 내 가격이 좀 높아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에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이런 매물들을 조남인 상무가 굉장히 좋아해요.
잘 찾아내죠.
집어냅니다.
채를 이렇게 찾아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